예, 밤에는 이곳 닭장에서 지내고 낮에는 오리와 닭이 천혜향 농장에서 지냅니다. 왜냐, 쪽제비라던가 들개들이 보면 죽여요. 그래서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예, 그렇습니다. 예, 부산에서 손자들이 와서 닭 한 마리, 오리 한 마리를 잡아서 이렇게 그 털도 뽑고 아, 그 생존 체험을 시켰습니다. 어, 아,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아침 저녁에만 사료를 줍니다. 예, 나머지 시간에는 오리와 닭이 풀을 먹고 이렇게 지냅니다. 예, 천혜향 언제 출하하냐고 이렇게 전화들이 많이 옵니다. 아, 삼월 초에 출하합니다. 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묻었 머리에. 껍질하다 이거.
응?
어, 닭이다.
니 추운데 니 반바지 입고 오고 그라노 니.
아유, 씨,
아이고 참.
그래, 그래가 이 어디 나오는 춘대.
오, 뭐시.
이게 전부 다 문 열어도 일로 다 돌았구나.
아유, 지금 저것도 또 야 그거 먹네. 아니야.
사우노.
저 계란 껍질이 싸운다.
아, 저.
어, 세상에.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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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아니, 잡아. 아, 이렇게.
뭐, 뭐, 어떻게 그 올라가가 알로는 뭐. 어이구.
어.
바나나 한 개.
예. 아이고, 오, 또 있네. <laughs> 아이고. 알 많네.
뭐 한가 풀. 어이구.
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계란, 계란.
여기다가 올라갔다 이게 다 여기서 꺾어대고 날라가 봤더니,
음. 어, 응. 세상에. 알도 그 위에다가 그렇게 안전하게 그래 놓네.
어, 자, 야, 요, 어, 야, 저, 조심, 안 깨져?
사람보다 낫다, 야.
어. 자, 자, 계속 찍고 있지? 이제 우리 저그 여기다가 찍고 있지?
네.
아, 여기 있는데, 어, 아, 아, 아니, 알이 계속 나오네.
오.
<laughs> 아니, 알이.
음, 세상에. 그 높이까지 올라가가지고 저렇게.
어, 아니, 어제 그제 뭐가 이거 닭이 진짜 꼬꼬하고 날아가는 거예요.
음.
그랬더니 알을 여기다 난 거야, 지금.
아이, 그거 놓는 줄 몰랐네.
에, 몰랐어, 지금.
어이구, 세상에.
아이고, 가만히 있어. 아, 이렇게. 아.
어이구야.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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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모시고. 계속.
됐어, 됐어. 이제, 그만, 이제 한 개는, 한 개는 있는 것 같아. 한 개는 안 개놔야 될 것 같아. 또 놔야 되니까.
에.
또 없으면 서운하니까.
그럼 저 다른 데는 뭐 있는 거 아니야? 저쪽에는, 저쪽에는 안 있고?
아, 여기다가 알을 난 거야.
야, 여기 몇 개 있어? 다 꺼내봐.
아니,